안녕하세요, 민호입니다. 레드필터에서 다이빙에 관련된 장비 리뷰 및 영상, 사진 촬영에 대하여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올해 1월에 출시한 Insta360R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카메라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인스타그램하고 전혀 상관없는 360도 액션캠 카메라입니다. 카메라 언박싱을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해봤는데 유튜브에 Insta360R만 검색해도 언박싱 영상이 엄청 많으니까요. 하지만 또 그걸 검색해서 보는 건 시간 낭비이니 간단하게나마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저는 일반적으로 구매 수요가 제일 많은 트윈 에디션을 구매했습니다. 출시 당시 제품 리뷰를 하였던 인플루언서 분들은 대부분 블랙박스였지만 제가 구매한 제품은 화이트 컬러의 아이폰 박스 같은 종이 재질로 전작의 블랙 컬러가 아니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모니터 모듈과 결합된 광각 카메라 모듈, 그 아래는 360도 듀얼 카메라 모듈, 그리고 받침대처럼 보이는 배터리 모듈이 있습니다. 그 아래 부품 박스에는 고프로 7에서 보았던 프레임 housing, USB-C 타입 케이블, 4분의 1인치 스크류 어댑터가 있습니다. 외형으로 보게 되면 기존의 고프로의 디자인을 답습한 형태지만 모듈형으로 광각 카메라, 360도 카메라를 바꿔 사용할 수 있고, 또한 고프로 최대 단점인 전면 셀피 모니터 부재를 모듈 형태로 앞뒤를 바꿔 사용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저는 해당 제품의 전작인 Insta360 ONE X를 보유하여서 여러 영상을 촬영해왔습니다. 고프로가 대세인 당시에도 Insta360 ONE X를 구매한 궁극적인 목적은 360도라는 특이한 화각도 있겠지만 전자식 6축 stabilizer라는 어마무지한 스펙 때문에 뒤도 안 보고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수중 영상을 촬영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카메라로 촬영하고도 정작 사용을 못하는 이유는 멀미가 날 정도의 핸드 블러 영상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Insta360은 전자식이지만 상, 하, 좌, 우, 옆, 대각선의 FlowStation stabilizer 때문에 흔들림 없는 촬영이 가능하였고, 또한 30m 입수가 가능한 다이빙 전용 하우징 때문에 액션캠의 정점인 고프로의 대항마로 사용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여 구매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왜 Insta360 ONE X가 있는데 또 사? 하지만 Insta360 ONE X만의 단점이 있기 때문에 갈아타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Insta360 ONE X는 당연히 30m 방수가 가능한 다이빙 전용 하우징이 출시 판매하고 있지만 단 1% 침수에도 치명상을 입을 수 있는 정밀전자 제품이기 때문에 자체 방수는 필수 불가결입니다.
TG 카메라와 고프로가 다이버에게 사랑을 받는 이유는 자체 방수가 가능하다는 이점 때문에 혹시 모를 하우징 침수에도 자체 방수로 장비에 대한 침수 방어가 가능한 거죠. 이번에 출시한 360R도 고프로에 비하면 한참 못 미치지만 16.4피트 약 4.9m의 자체 방수가 가능합니다. 일반적인 Insta360R 리뷰에서는 자세히 소개를 안 하였지만 다이버 입장의 저로서도 모듈형의 카메라가 이게 정말 침수가 안 될까? 하여 개봉 당시 접촉부를 유심히 봤는데 모듈과 모듈 사이에는 고무 패킹으로 스노클링 정도의 침수는 방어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과 함께 현재 광각 모듈은 30m 방수 하우징이 출시된 상태입니다. 전작의 Insta360 ONE X의 제품은 바 타입의 세로 형태였고 렌즈당 약 200도의 화각을 촬영하기 위하여 볼록한 형태이기 때문에 렌즈의 보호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삼각대 없이 촬영 시 매우 불안정하여 소형의 삼각대가 필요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360R 제품은 바 타입이 아닌 가로 형태의 안전된 받침으로 360도 렌즈를 사용해도 별도의 삼각대 없이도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고프로 형태를 답습한 형태지만 지금까지 사용했던 고프로의 액세서리를 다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건 그 전에 사용한 제품에도 적용된 이야기지만 Insta360 어플은 기능이 아주 막강합니다. 촬영 후 리뷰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까지 가능하여 해외 투어 시 별도의 편집 프로그램 없이도 스마트폰과 패드를 이용하여 촬영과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영상을 바로바로 제작할 수가 있죠. 또한 노트북을 별도로 들고 다닐 이유가 없기 때문에 휴대성 또한 편합니다. 다이빙 투어 시 간편하게 수중 영상 및 360도 화각의 다이나믹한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저는 Insta360R Twin Edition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난 좀 더 좋은 화질을 원하신다면 1인치 에디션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Insta360R 언박싱과 간단한 리뷰를 하였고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아래에 댓글을 달아두시면 댓글로 답변을 드리거나 나중에 추가 영상을 제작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민호였습니다.